부산, 울산, 경남, 제주에서 모여오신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전당대회 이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 결정하셨습니까? 당을 살리고 나라를 살릴 사람 누굽니까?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경제 정말 큰일 났습니다. 지난달 실업자가 무려 백이십이만 명을 넘었습니다. 일자리 예산 오십사억 원을 투자했는데 그 돈 구경이나 해보셨습니까? 제가 당대표가 되면 도대체 이 돈이 누구 주머니로 들어갔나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부산, 울산 경제, 경남 마찬가지입니다. 폭망을 넘어서 대재앙입니다. 막무가내 탈원전으로 경남 기업 삼백오십 개가 다 무너져버리게 되었습니다. 부울경을 떠받치는 자동차 산업 세계 오 위에서 칠 위로 추락했습니다. 협력업체들 줄줄이 도산 위기입니다. 지역 경제의 기둥 조선 산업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경제를 망, 망친 주범 바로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이대로는 안 됩니다. 저 황교안이 다시 살려내겠습니다. 귀족노조의 횡포 기필코 막아내겠습니다.
진짜 근로자의 권리 지켜내겠습니다. 최저임금 폭망, 주휴수당, 일 못하게 하는 일자리 단축, 그 폐해를 반드시 바로 잡겠습니다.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여러분, 여러분 반드시 살려드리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김경수 도지사 무려 팔천팔백만 건의 댓글을 조작했습니다. 증거는 차고도 넘칩니다. 그런데 판사를 쫓아내겠다고 재판부를 협박하고 있습니다. 헌법도 무시하고 좌파 독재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정권의 국정농단 끝까지 다 해치겠습니다. 안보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북한 북핵 폐기 시작도 못했는데 우리 안보부터 무장 해제하고 있습니다. 미북 정상회담에 민족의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통령, 미국 대통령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경협 잘하겠다. 이게 지금 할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들은 먹고 살기 힘들어 아우성입니다. 그런데 북한에 돈 퍼줄 국민만, 국민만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느 나라의 대통령입니까, 여러분? 당당한 대북 정책, 황교안이 확실히 세우겠습니다. 한미동맹 강화하겠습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저 황교안이 나라와 국민을 지키겠습니다. 황교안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경제를 일으키고 안보를 지키려면 내년 총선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압승을 해야 됩니다. 정권을 기필코 찾아와야 합니다. 여성의 오늘이 달라지고 청년의 내일이 달라지는 이런 새로운 희망의 시대를 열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해낼 수 있겠습니까? 저 황교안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기호 일 번 황교안 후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